안녕하세요. 오늘 홍돼지랑 먹방 찍어볼 겁니다.
오랜만에 병철 인사 온다. 야, 오늘은 몇, 몇, 와, 차다. 나 차 탈래요. 여기는 조심하세요. 도로니까 잘 지을 수도 있어요. 뭐야. 야, 우리, 위- 야, 우리 여기 가자. 나 따라와. 왜 화장실, 나 따라오고 있지? 뭐야? 너 어디 있어? 너 어디 있어? 아, 이거 뭐야? 아, 저 화장실에 있구나. 빨리 고기나 시키자. 배고프다. 자리 예약했으니까 걱정 마. 나 여기 있어. 야, 앉아, 앉아. 빨리. 아, 여기 못 넘어. 여기로 와야 돼.
아이,
야, 앉아.
옆에 앉을 거야, 옆에 앉을 거야.
옆에 앉으면 좋지? 아, 저기요. 아, 저기요. 누군지. 주문할게요. 어, 네, 알았어요. 야, 이거 먹어야지. 야, 김치는 못 참지. 야, 이거 먹어, 먹어. 계란을 못 참지. 이것도 못 참지. 이거 못 참지. 인정? 한국인이라면 이걸 먹어야지. 응, 내 입에다 써. 야, 디비용아, 너 왜 서 있어? 야, 일단 고기 넣고, 된장찌개 줄게. 된장찌개 똑똑. 야, 고기. 어, 맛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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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맛있다. 내가 띵도 한다. 저기요, 빨리 오세요. 저기요, 저 뭐 또 시킬 거거든요. 콜라 두 개 주문할게요. 오케이, 빨리 가져와. 우리 배고파. 야, 김치를 못 참. 이거 먹어. 야, 이거 먹. 야, 이거 김치 다 먹었다. 김치 이거 뺏어 먹기?
야, 근데 라디오 먹고.
<laughs> 아, 뭐야? 야, 빨리 갖고 와, 내 거야. 그래, 줘. 오케이. 내 거 콜라 여기 두고. 야, 니 거 콜라 옆에 둔다. 콜라? 오, 콜라 딸고? 콜라 한 컵. 후루루루. 아, 맛있다. 야, 이거, 이거 꿀맛. 꿀맛 인정? 나 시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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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켜. 또 시켜, 또 시켜. 야, 또 시킬 거야. 야, 목, 목삼겹살 이거. 이거 네 개 줘. 나의 비빔냉면 두 개 줘. 비빔냉면 두 개 주고, 계란찜도 두 개 줘. 냉면, 고기, 공깃밥? 공깃밥? 어, 공깃밥 네 개 주문해. 야, 빨리 갖고 와. 야, 너 콜라 또 먹냐? 너 콜라 왜 이렇게 많이 먹어? 우리 콜라 다 마셨다. 어? 뭐 어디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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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될 거야. 어? 야, 야, 비냉은 못 참지. 인정?
야, 내 거 어디 있어?
이것도 마, 이거 니 것도 시켰거든. 뭐? 니, 니 냉면 먹어, 냉면. 니 냉면 먹어. 난, 난 이거 먹을게. 냉면 들어, 들어. 냉면 들 수 있어. 목삼겹살. 삼겹살. 응? 야, 이거 먹어. 야, 이거 꿀맛이야. 내가 엄청 시켰거든. 공깃밥 먹어. 공깃밥. 나 공깃밥 엄청 시켰거든. 공기, 공깃밥 또 있어, 나. 공깃밥 여기 하고, 여기 하고.
공깃밥 하나, 공깃밥 하나. 공깃밥만 먹고. 아, 맛있다. 공깃밥 특별. 아, 공깃밥만 먹어. 야, 야, 고기 다 익어갔다고. 여기요, 김치 더 없나요? 더 줘. 잠깐만. 야, 야, 니 이거 먹어. 계란찜. 계란찜. 어, 내, 어, 내가 먹었네. 미안. 니 비빔냉면 먹어. 비빔냉면. 야, 들어, 들어. 야, 비빔냉면 들어. 어, 여기 내, 내 옆에 있어. 어, 그거 먹어. 어, 꿀맛. 어, 먹어. 공깃밥. 또 먹고. 어, 인정. 어, 어, 이거 꿀맛이다. 어, 야, 야, 목말라니까 뭐 먹을래? 이번 사이다 먹을래? 야, 이번엔 사이다 뭐 먹을래? 소, 소주 먹을래? 아니면, 어, 사이다 먹을래? 오케이, 콜라? 네 개. 고기 언제 익어가냐? 그래, 콜라 나한테 줘. 그렇지? 야, 고기 언제 익냐? 잠깐만. 야, 야, 그릇, 야, 여기 그릇 있지? 옆에 그릇 있지? 젓가락 들어. 어, 알았지? 젓가락 들어. 젓가락 들었지? 뭐야? 이거 뭐 있어? 콜라, 콜라 엄청 많이 준비했어. 그 삼겹살도 좋고. 아이고. 야, 아, 야, 근데 원래, 야, 야, 왜 가위가 안 들어지냐? 가위. 오케이, 가위 들었다. 왠지 알아? 우리 가위로 안 잘라서 못 먹는 거야? 야, 먹어. 이제 한 점 한 점 먹어. 나 다 잘라놨어. 젓가락 집어! 집어! 먹어! 아, 이 맛이지. 야, 이 맛이지. 인정? 와, 고기 주문. 또 먹고, 또, 또, 또 리필. 야, 이 맛이지. 티비오만 너무 안 먹어? 야, 티비오만 안 먹고 우리만 먹고 있는 것 같은데? 지금 사진 찍는 것 같아. 티비오만 지금 안 먹고 있, 다이어트 하나 봐, 티비오만. 삼겹살도 올려버리. 아, 야, 이거 맛있다. 아. 어, 인정. 와, 이거 진짜 맛있다. 띵동한다. 야, 나도 콜라 좀 이렇게 쫙 깔고. 아. 저기요, 빨리 와요. 야, 띵동 했잖아. 야, 이, 이,
내가 콜라 몇 개라고 해.
더 못해. 어. 아, 야, 네 개밖에 안 되네. 야, 로조 시키고 사이다 시켜. 너 화이트 콜라 시킬래? 화이트 콜라 하나 드시고.
화이트 콜라 열 개 주라고 해.
야, 네 개밖에 안 돼. 야, 야, 소주도 하나 시켜.
소주 한 개만 주세요라고 해요.
오케이, 소주 한 개 시킬게. 야, 화이트 콜라랑 일반 콜라 다 네 개 주문했, 주문했어. 이거 맛있게 먹자. 어?
야, 이거 꿀맛이다.
영상 대형 알려줄까?
알려줘.
조회수 더 높게 나와.
응.
그거 맞아.
그렇지?
야, 근데 나 이거 내가 다 먹고 있는 건 알지?
응. 이게 먼저 먹고 있어. 나 어디 갔다 올게 또. 응? 나 이제 붕, 붕어빵 해. 나 혼자 붕어빵. 응.
어디 좀 갔다 올게.
응. 응. 야, 비냉이야. 너는 냉, 냉면이야, 비냉이야?
몰라?
원래 너 뭐 먹을 거야? 비냉 먹을 거야? 냉면 먹을 거야?
야, 나 지금 보고 있어.
나도 잠깐만 어디 좀 갔다 올게. 나 공깃밥 줘.
나 지금
어, 다 먹어.
야, 왜 대체 안 보이거든?
너 사야 돼.
어떻게 가?
어? 코인이 있어야 돼. 어느 사고. 난 코인이 있는 거야.
야, 그러면.
근데 앉아.
요즘엔 나는 듣지도 않던 사람 노래 가사가 들려다 내 플레이리스트에 마지도 밖에 설렘 가득해 걸음에 이게 진짜 되는 거야.
다 먹었습니다.